안녕하세요. 버팀목TV 임윤희입니다. 오늘은 말벌집, 말벌집을 한번 퇴치하는 장면을 포스팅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경기도 가평 펜션인데요. 자, 이 층 발코니에 크게 벌집을 지어놨습니다. 일단 저 구멍을 크기를 파악을 해가지고요. 화장지로 저 구멍을 막고 한꺼번에 싹 보쌈을 하는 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게 또, 또 더군다나 친구 집사람이 여기 기관지도 안 좋고 해서 저걸 해가지고 한번 다려서 이왕에 채취한 김에 제거도 하고 약도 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
물 깨끗이 씻어야 되니까. 물 안 새잖아, 하나도.
음.
자, 오늘은 이제 이걸 사용, 사용을 해서 말벌을 퇴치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시간상 미리 준비했는데요. 벌집 구멍 막을 걸 이걸 제일 중요합니다. 오른나사 법칙으로 오른쪽으로 돌려서 뚝 구멍을 막아야 되기 때문에, 자, 이거 뼈주국에서 벌집 크기만큼 딱 만들었습니다. 해보겠습니다. 됐어?
먼저 휴지로 사다리를 안전하게 놓고 사다리에 올라가서 휴지로 벌이 드나드는 입구를 막습니다. 지금 막고 있는 과정이죠. 딱 막아놓으면은 이제 밖에 나와 있는 벌만 날리지 안에 들어있는 벌은 나오지 못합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비닐로 보쌈식으로 하는데요. 지금 이제 집사람이 촬영 과정에 벌이 무서워서 지금 화면이 이상한 것 같아요. 네, 이거는 이제 저기 벌집을 통째로 보쌈을 하고 나서 밖에 나온 벌, 밖에 일하러 갔다가 들어온 벌들을 이제 다 잡아내는 과정입니다. 제가 직접 만든 배드민턴 채를 또 직접 만들었거든요. 저거. 이렇게 낚아채서 다 제거를 해줘야 또 혹시 여기 손님이 들어오시든가 길거리 지나가는 사람도 쏘이질 않겠죠.
자, 이건 또 친구 아는 형님 집인데요. 이 층 창문에다가 벌집을 지어놨어요. 사실 이거 뭐냐, 한 열흘 전부터 뭐냐 알고 있었는데 일부러 좀 키우기 위해서 놔뒀습니다. 놔뒀다가 이제 약간 좀 위험성이 있는 것 같아서 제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상당히 높은 위치에 있는데요. 벌 개체수는 얼마 없습니다. 얼마 없고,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뭐야 제거 작업을 했습니다. 벌 개체수가 없으니까 그냥 보쌈을 했는데요. 뭐 밖에 나다니는 벌도 없어서 그냥 한 잠깐만, 잠깐 동안에 그냥 쉽게 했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, 사실 저기 비닐에는 김장봉투지만은 저기 벌이 뚫거든요. 그래가지고 안전하게 망에다가 또 다시 넣어서 망은 뚫지를 못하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작업을 했습니다.
어.
그래가지고
내 차 타고 가, 가서 거기 가가지고 홀랑 따고 그 다음에 이거는 다 따왔다.
작업을 해가지고 와서요.
조금씩 새는 것 같아.
어, 삼십오 도 알코올
이게 뚫은 거야, 벌이.
어, 이게, 이게 벌이 뚫은 거야.
소주를 부어가지고 뭐냐 그 프로폴리스 좀
이봐, 세잖아.
아, 새.
뭐냐 그 채취를 해서 그 부어서 벌을 뭐냐 그
어. 벌이 다 쏘, 쏘아 뚫은 거야.
기절시켜서 뭐냐 가마솥에 넣고 삶으려고 합니다. 이제 솥에다 넣고 삶으면은 물을 붓고 삶게 되면은 이제 알코올은 증발해 버리니까 술 못, 못 먹는 사람도 그냥 먹을 수 있어서 이렇게 작업을 했, 하고 있습니다. 먹고.